그 미국에서요, 한인 교회를 목회하시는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한국 사람이죠. 한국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이 이제 미국에 이제 도시가 크, 이렇게 멀리 있잖아요. 다른 도시에서 집회를 인도하고 다시 이제 본인이 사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게 되었죠. 비행기를 타는데 옆 좌석에 동양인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동양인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몰랐습니다. 왜? 서로 말을 안 했기 때문에 몰랐어요. 그런데 이 목사님은 좀 피곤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는 동안 이제 몇 시간이 걸렸는데 성경도 보고 책도 보면서 왔습니다. 물론 뭐 조금 졸리면 잠깐 눈도 붙이면서 왔습니다. 그런데 거의 내릴 때쯤 되니까요, 옆에 있던 그 동양인이 한국말로 말을 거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는 목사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거는 거예요. 이게 목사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저는 목사님이 쓰신 책도 많이 봤고 또 영상으로 설교도 많이 봤습니다. 저는 목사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아니 그러면 처음 탈 때 인사를 나누면 오는 내내 좋은 말도 나누면서 이렇게 왔을 텐데 왜 내릴 때가 되어서 인사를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목사님이 비행기를 타고 오는 동안 무엇을 하시는지 보고 싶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목사님이 등골이 오싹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비행기를 타고 오는 동안 목사답지 않은 말과 행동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깜짝 놀라서 그 뒤부터는 목사, 그 목사님이요, 그 사건을 잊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목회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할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든지, 아니면 우리가 일하는 일터이든지, 아니면 내가 사업하는 사업장이든지, 아니면 내가 속한 공동체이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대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대놓고 말은 하지 않죠. 그렇지만 속으로는 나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을 의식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건 아니에요. 사람을 보면서 신앙생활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나의 잘못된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교회에 대해서 실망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바르지 못한 삶을 살면서, 내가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행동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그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행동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까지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늘 이 생각을 하시면서요, 아무 생각 없이 사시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생각으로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요, 경건이란 말을 많이 써요. 오늘 말씀의 제목도 참된 경건인데, 그리고 우리는 경건한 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경건한 생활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여러분, 경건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혼자 이렇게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내가 말씀을 보고 또 기도하면서 또 찬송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경건하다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모습으로 교제하는 게 바로 경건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경건이 무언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를 깨닫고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게, 참된 경건이 무엇인가? 참된 경건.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를 한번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이십칠 절 한번 같이 볼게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곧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 다시 말해서 참된 경건이죠. 이 참된 경건이 뭐라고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뒷부분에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리고 자기를 지키는 삶인 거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경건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세속이라는 거는 세상 속의 어떤 죄악적인 모습, 그리고 세상의 타락한 풍속이에요. 이게 그런 세상의 어떤 죄악된 모습과 잘못된 풍속에 물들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 자기를 지키는 것, 이게 경건의 모습인 거는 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또 하나의 경건의 모습을 말하고 있어요. 그 모습이 뭡니까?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게 참된 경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아와 과부를 돌본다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고아와 과부는요, 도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이게 바로 그런 어려운 사람들, 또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삶이 참된 경건이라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게 바로 참된 경건입니다. 이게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참된 경건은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과의 어떤 개인적인 교제를 넘어서서 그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삶이 참된 경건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그거는 참된 경건이 아닌 거죠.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고 아무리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많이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많이 보고 찬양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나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거는 참된 경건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헛된 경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살던 시대 바로 바리새인들은 그 누구보다도 예배와 기도와 말씀에 앞장서서 그 일을 했습니다. 누가 봐도 이 모습은 경건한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그의 삶 속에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지 못했잖아요. 사랑을 전하지 못했어요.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기에 앞섰습니다. 그게 경건한 모습이 아닌 거죠. 참된 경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많은 책망을 받게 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참된 경건은 말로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말씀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삶에서 나타나야 돼요. 여러분, 지난주 주일 오후 예배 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입니까? 죽은 믿음인 것처럼 행함이 없는 경건은 참된 경건이 아니라 헛된 경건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뜻을 깨닫고요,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을 통해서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할 거는요, 참된 경건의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인가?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참된 경건의 모습이 무엇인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한번 깨닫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볼게요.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다. 사람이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의 참된 경건의 삶은 뭐라고 했습니까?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참된 경건의 삶의 모습은 바른 언어 생활로 나타난다는 거죠. 우리 말이 바르게 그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십육 절도 나오잖아요. 우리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한 것, 다시 말해서 말을 함부로 하는 자는 헛된 경건이다. 이게 우리의 참된 경건의 모습은 바른 언어 생활로 나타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는 거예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는 말은 내가 잘 들으라는 거죠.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면서 잘 듣고 말하기를 더디하라는 거는 성급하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막 화났다고 화난 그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막 나의 고집만을 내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잘 듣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다른 사람에게 내 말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깨닫고 조심해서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말하기를 더디하는 겁니다. 여러분, 잠언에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입술을 지키는 사람이라. 참된 경건의 모습은요, 우리의 말로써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들어봤습니까? 입술의 삼십 초가 가슴의 삼십 년이라는 말이 있어요. 입술의 삼십 초가 가슴의 삼십 년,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가 뱉은 짧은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에게 평생의 상처가 된다는 거예요. 삼십 초 동안 내뱉은 이 말이요, 다른 사람의 가슴 속에는 삼십 년 동안이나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로써 상처 주는 거는요, 평생의 상처가 될 수가 있어요. 물론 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누가 우리가 누구를 톡 때려가지고 누가 상처받으면 큰 치유하면 얼마 안 있으면 나을 수가 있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말로써 상처를 주는 거는요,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가 돼서 쉽게 아물지가 않아요. 평생의 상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의 힘이 그만큼 강하다는 걸 우리가 깨닫고요, 성경의 여러 곳에서 계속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바른 언어 생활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바로 이 참된 경건의 가장 큰 삶의 모습 중에 하나가 우리의 말을 조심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남에게 상처 주는 말, 비난하는 말보다 위로와 격려와 사랑과 소망을 전하는 말을 하면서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참된 경건이 어떤 모습입니까? 십구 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성내기도 더디하라는 거예요. 성내기도 더디한다는 거는 쉽게 분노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왜 성내기를 더디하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이십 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우리가 성내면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쉽게 분노하면 그 분노가 잘못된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 있는 것이고요. 그 잘못된 행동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나의 분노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모습이 되는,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 여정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바위에 명령해서 물을 얻으라, 이렇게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모세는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너무나 화가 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조금만 불편한 점이 있으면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이 너무나 싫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분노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바위에 말씀으로 명해서 물을 내라고 했는데 모세는 자신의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쳐서 물을 내게 됐어요. 그런데 이건 하나님의 방법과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위의 말씀으로 명령해서 물을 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의 능력을 보여주기를 원한 거였는데, 모세는 자신이 바위, 지팡이로 바위를 쳐서 물을 내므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우게 된 거죠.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의 능력을 보여줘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분노로 인해서, 개인적인 감정으로 인해서 잘못된 모습을 행하게 됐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에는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 책망을 받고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경건 생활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감정이 바로 분노입니다. 분노는요, 결국에는 잘못된 행동이 나타나게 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의를 가리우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물론 의로운 분노도 있어요. 우리가 진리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잘못된 모습을 볼 때는, 필요할 때는 분노를 해야죠. 예수님도 분노하셨잖아요. 성전이 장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럽혀질 때 예수님도 분노하셨어요. 그건 하나님의 뜻을 위한 의로운 분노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분노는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위한 의로운 분노가 아니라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이 치우친 분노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분노하게 되면, 성내기를 하다 보면 판단이 보다 행동이 앞서게 되면서 잘못된 모습이 나타나고, 그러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사실 이 노하기를 더디하는 거, 분노하지 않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막 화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성내기를 더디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참된 경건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도해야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돼요. 내 안에 분노가 임할 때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감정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내 안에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도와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성령의 열매인 온유와 인내가 내 안에 맺어짐으로써 우리가 분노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참된 경건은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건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참된 경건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거는요, 그럼 우리가 이 참된 경건이 무언지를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참된 경건은요, 저절로 사라진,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내가 경건한 모습이 되는 게 아니에요. 경건은 훈련과 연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무엇이 하나님의 원하는 모습인지를 늘 알고 내가 그렇게 살아가도록 훈련해야 돼요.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의 생각, 나의 행동, 또 나의 말, 이 모든 것을 돌아보면서 바른 모습으로 가도록 훈련을 해야 돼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나은 모습이 돼야 하고요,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은 모습이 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의 영혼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의 모습이 되기 위해서는 버리고 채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비우고 채우는 겁니다. 비워야 돼요. 여러분, 여기에 지금 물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물을 담으려면 어떻게 돼야겠습니까? 지금 있는 상태로는 물을 담을 수가 없어요. 왜? 물이 지금 있으니까. 여기에 새로운 물을 담기 위해서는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을 버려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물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참된 경건을 살기 위해서는요, 버리고 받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뭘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참된 경건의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버리라고 하겠어요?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마음과 넘치는 악을 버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경건한 삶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우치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안에 더러운 악이 가득하기 때문이고요. 우리 안에 죄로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죄와 욕심과 고집이 가득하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내게 듣기 좋은 말만 하려고, 들으려고 하고요. 또 말씀을 들어도 내가 편한 대로 왜곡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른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내 안에 담겨있는 악을 버려야 돼요. 더러운 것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버릴 수 있겠어요? 기도해야죠. 회개해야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요, 가장 무슨 기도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각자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를 많이 하실 텐니다. 어떤 기도를 주로 하십니까? 하나님 하고 하나님을 부른 다음에 그냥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구합니다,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 간구하는 기도만 드리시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버려야 돼요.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과 악한 것을 버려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가장 먼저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깨닫고 회개하며 내 안에 있는 잘못된 모습을 버리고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내 안에 채워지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채우라고 했습니까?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마음에 뭘 채우라고요? 말씀을 배우라고 채우라잖아요. 말씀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건한 삶의 그 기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내가 깨닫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임재해야죠. 이게 말씀을 받아야 돼요. 그 말씀을 받기 위해서 먼저 내 안에 더러운 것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어떻게 채우라겠어요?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했잖아요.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은 겸손하게 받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비유 중에 이 네 가지 씨 뿌리는 비유, 좋은 밭이 되라는 거죠. 좋은 밭이 돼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열매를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안에 더러운 것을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 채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요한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을 행하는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이십이 절 같이 봅니다. 이십이 절 같이 볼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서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행함이 없는 사람은 결국에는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많이 듣긴 해요. 많이 알긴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속이는 겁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 나는 하나님의 어, 자녀다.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스스로는 생각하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스스로 속이지 마는 말라는 그런 말씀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면요, 그 말씀을 바르게 실천해야 돼요. 그 말씀대로 행해야 돼요. 그게 바로 스스로 속이지 않는 진실된 신앙의 모습이고 참된 경건의 모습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요, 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를 뭐라고 비유하고 있습니까? 거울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잊어버리는 자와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거울을 봅니까? 저도 이렇게 예배에 오기 전에 늘 거울을 봅니다. 왜 거울을 보겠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단정한지, 뭐 머리는 엉클어지지 않았는지, 넥타이, 넥타이는 바르게 매여 있는지, 얼굴에는 뭐가 묻어있지 않는지 거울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울을 보고 나의 더러움을 발견하면, 나의 잘못된 모습을 발견하면 어떻게 합니까? 고쳐야죠. 넥타이가 비틀어졌으면 바르게 매야 하고, 옷에 뭐가 묻어있으면 닦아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거울을 보고도 자신의 더러움을 보고도 잊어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헝클어진 채로 살아가는 거고요. 그냥 옷에 뭐가 묻은 대로, 더러움이 묻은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었는데도, 그 말씀을 깨달았는데도 아무런 행함이 없는 자는 마치 거울을 보고도 잊어버리는 자와 같다는 거예요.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냥 예전의 모습 그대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참된 경건의 삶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요, 나의 신앙 성장에도 유익이 되죠. 내가 신앙이 점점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뭐 나가서 직접 복음을 전하는 방법도 있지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바른 모습, 바른 언어, 바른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때 자연스럽게 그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그렇지 못한 삶은 예수님을 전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아니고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어느 여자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교회 생활을 참 잘하셨어요. 그런데 이 집사님의 기도 제목이 바로 남편의 구원이었어요. 왜냐하면 남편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그 집에 심방을 갔는데 마침 남편분이 계셨습니다. 일을 그날은 이제 안 나가다 보니까 낮에 집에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심방을 가서 예배를 같이 드리는데 같이 이렇게 예배에 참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배를 잘 드린 다음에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왕이면 이렇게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딱 보면 알죠? 그런데 교회에 다니지 않면서 왜 다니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봤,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예전에는 다녔는데 지금은 다니기 싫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싫고 교인들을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요, 그분이 석재 공사를 하시는 분이에요. 석재 공사. 이렇게 돌을 이렇게 쌓고 하는 분이죠. 그런데 다른 곳에 공사를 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교회에서 공사를 할 때마다 큰 상처를 받는다고 합니다. 교회 공사를 하면 대금을 안 주고 미루는 것은 물론 막 트집을 잡아요. 조금이라도 트집을 잡아서 이것저것 무리한 요청을 많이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의 상처를 받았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교회에 대한 안 좋은 마음이 있어서 자기는 교회에 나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는데, 물론 몇 년 후에 그 기도의 응답, 뭐 제가 기도한 것보다 그 여자 집사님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교회에 나오긴 했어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요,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한 모습으로 참된 경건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온전히 예수님을 사랑을 증거하는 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바르지 못한 모습이 된다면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걸 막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말 한마디가, 나의 행동 하나가, 나의 모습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 교회를 증거하고 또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늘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 때로는 이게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가장 복된 길이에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자유롭게 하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실천하는 자는 그 행하는 일에 뭐가 임한다고 했어요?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요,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를 절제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포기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희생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결, 결국에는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복된 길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길을 갈 때 그 말씀대로 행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깨닫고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참된 경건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삶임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요, 지금 누군가가 나를 볼 때 내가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아니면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나의 모습을 볼 때 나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나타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오늘 말씀처럼 참된 경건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을 벗어버리고 잘못된 모습을 벗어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죠. 참된 경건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